아, 여기도 왜 이렇게 아이폰이 많아요?
어, 현대차 샀다고?
Everybody, dinner is free. 골든벨 쏜다.
그 다음에
여기 맥주. I love Korean chicken. 돈도 많으신 분이 이렇게 싹싹 안 발라 드셔도 되는데. Very delicious cheese ball. 살아보니까 행복이란 게 별거 없어요. 좋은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술 한잔하고 그게 행복이죠. 그보다 더 행복한 건 내 돈 안 쓰고 얻어먹을 때. 전 누가 사준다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발벗고 뛰어나가요. 황형 고마워요. 러브샷? Go go! 순살 치킨, 뼈 있는 치킨, 치즈 스틱, 치즈볼, 테슬라에서 총 이백오십만 원 나왔습니다. These friends have a lot of money. Spend a lot of money. 뭐예요? 골든벨 쏜다면서요? 황형이 먹고 싶다고 예약까지 해놓고 젠슨황 실망이에요. What? 나 젠슨황 아니야. 말짱황. 말짱황이네. 더치페이?
형 미안. 내가 이 차 쏠게.
이십사 개월 할부로 해주세요. 별나 별나 유별나.